명심하세요. 인생은 당신이 들이쉰 숨의 양이 아니라 당신을 숨 막히게 한 바로 그 순간임을. 대학교에 다닐 때 진심으로 사랑했던 여자가 다른 사내에게로 떠납니다. 그래서 여자의 연애 심리를 연구, 사랑을 맺어주는 최고의 연애 컨설턴트가 된 사내. 영화 미스터 히치의 주인공이 그 사내이지요. 그는 짝사랑에 빠진 사람들의 상대방을 과학적으로 철저히 분석해서 옷 입기와 춤추는 법, 말하는 방법, 시선의 처리와 그날, 그날, 대화의 소재까지 제공합니다. 이렇게 거금을 받고 몰래 남자들의 데이트를 도와주는 성공률 100%의 전설적인 데이트 코치. 그런 그가 매혹적인 스타인 알레그라 콜에 반한 연애 경험 0%의 회계사인 알버트를 도와주다가 오히려 알레그라 콜의 뒤를 캐는 뉴욕 최고의 스캔들 전문 기자 사라에게 첫눈에 빠져버리지요. 최고의 연애학 박사인 히치도 그녀 앞에만 서면 데이트를 망쳐버리는데 첫 번째 키스가 여성에게 사랑을 결정하는 중대한 고비라고 강조하는 이 영화는 미국에서 역대 로맨틱 코미디 영화의 흥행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나 이 영화의 결론은 사랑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예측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 나비 효과라는 말처럼 사랑이라는 관계는 오늘의 미묘하고 아주 작은 사건이 내일이 되면 두 사람을 헤어지게도 폭풍 같은 사랑 속에 빠져버리게 할 수 있기 때문. 하긴 살아오면서 열병 같은 사랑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테지요.
사랑이라는 감정은 예술가들에게는 영감을 불러일으키고 우리가 부르는 많은 사랑 노래와 멜로 영화는 사람들의 가슴을 찢고 눈물을 흘리게 하면서 자신이 겪었던 사랑의 이야기를 글로 쓰면 넉넉하게 책 한 권 분량은 넘을 거라며 한숨을 내쉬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처럼 사랑이라는 감정은 우리에게 가장 보편적인 감정이면서도 아직까지 그 누구도 사랑에 대한 명쾌한 정의를 내리지 못했지요. 왜냐하면 그것은 모두 내 자신의 경우일 뿐이고 사랑이라는 감정은 그때 그때 모두 다른 모습을 띠는 계량할 수 없는 정신적 활동이기 때문입니다. 각자 많은 다른 사람 중 두 사람이 만나서 느끼게 되는 감정이지만 예기치 못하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모두 적용시킬 수 있는 연애 법칙과 기술 등은 존재하지 않지요. 하지만 진실된 마음만은 오래도록 유지될 수 있고 모든 상황에 적용될 수 있는 사랑의 중요한 요소. 결국 히치가 선택한 것은 사라를 향한 자신의 진실된 마음을 전하는 솔직함과 용기. 사랑 그 자체를 이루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진실한 자신의 모습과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 속에서 히치는 이렇게 말하지요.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뛰어올라요. 날 수 있길 바라면서 날지 못하면 바위처럼 떨어질 테고 떨어지는 내내 생각하겠지요. 도대체 내가 왜 뛰었을까? 그런데 내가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나를 날게 해줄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에요. 바로 당신. 사랑은 누군가가 옆에 있을 때 진심을 다해 잘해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진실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열심히 사랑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